미디어아트는 기운생동 하잖아요. 그래서 생명 같아요. 생기를 불어넣는 것. 기운생동하는 자체가 몰입감을 줄 수 있고, 그래서 미디어아트는 움직인다는 것, 생명, 마치 생명을 불어넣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람자들은 몰입할 수 있고, 그래서 미디어아트는 생명이다. 산수는 개인적으로 창작의 보고입니다. 그래서 그게 원본이 가지고 있는 의미랄까? 기술 시대에 우리는 뭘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지, 그래서 이 산수극장이라고 하는 그 공간 속에서 쉼이라고 하는 그 산수가 가지고 있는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일 차적으로 이제 영상이 나와서 체크하고 있고, 또 지금 이제 다른 공간들에 들어갈 작업들 좀 스케치하고 <laughs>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요, 이렇게 스케치를 합니다. 관련된 산수 고전회화 자료들 찾고요. 그리고 이제 드로잉을 좀 많이 하거든요. 스케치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드로잉이 이제 돼서 확정이 되면 이게 쓰리디로 들어갑니다. 이제 산수극장 자체는 제 고향 산수도거든요. 예, 유년 시절의 어떤 삶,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 가족들과의 그 자연 속에서 산 그런 기억들을 이제 되새기면서 산수극장이라는 주제로 해석을 한 겁니다.
역사에 대한 어, 그런 어, 이해, 그 다음에 사람들의 기억에 대한, 기억의 소중함에 대한 그런, 어, 아마 광주가 기억의 도시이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아, 그것의 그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큰 박수로 자리해 보시겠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예술이라는 것이 사람과 사람 연결시키고 다른 문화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할 텐데, 미디어 아트는 그것을 가장 증폭시킨 그런 어, 미디움이 미디어 아트라고 봤을 때, 이이남 작가는 거기에다가 인간, 인간, 물리적인 생물학적인 인간, 인간이 아니고 문화와 기억과 그런 역사를 가지고 그것을 소중함을 이해하는 인간들을 어루만질 수 있는 그 따뜻한 연결, 이런 것들을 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쉽게 카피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나의 살던 산수라는 작업은 어떻게 보면 제가 태어나서 유년 시절 어떤 삶의 어떤 공간을 표현한 거거든요. 이게 족자는 산수, 근데 족자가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게 태동 또 탄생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생명, 그 속에 살고 있는 내 모습, 오브제와 실제 어떤 연결시켜서 더 실제 산수를 강화시킨 거죠. 오브제 실제 나와버려 바위도 넣고 또 나무도 넣고 또 물도 실제 넣으면서 단편적으로 보는 그 미디어아트에서 관람자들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공간을 거닐면서 이 산수를 더 실감나게 더 볼 수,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멀리 있는 저 산을 아버지와 같이 리어카를 끌고 가는 모습, 그래서 리어카 소리가 납니다. 또 저 산에서 폭포가 있고, 이제 그런 표현을 아버지에 대한 어떤 애틋함, 또 미안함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할 수 있죠. 어떤 한 단편입니다. 제 삶의 어떤 단편을 작품으로 표현한 작품이고요.
위 세대들이 가지고 있었던, 꿈꿨던, 그렇지만 갈 수 없었던 그런 이상향의 공간들을 어, 이번엔 아버지와 어머니란 모티브로 다 가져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현란함보다는 아마도 굉장히 따뜻한 햇살 같은 그런 전시였던 것 같고, 실제로 전시장에 햇살이 또 보여요. 어, 작품이 화려하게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어 있습니다. 아주 일부 작은 요소만 움직이고 있는데, 그렇지만 그 작은 움직임 하나만으로 어, 관객들은 더 많은 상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결코 최첨단 테크놀로지를 써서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작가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인간에 대한 애정, 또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어떤 애정과 그 그리움, 이런 것들이 결합됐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한 전시가 나온 것 같고요. 미디어 아트는 점점점 더 화려한 테크놀로지를 경쟁하듯이 그런 전시들은 전 세계에 많이 펼쳐질 겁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과연, 어, 세대를 초월하는 따뜻함을, 음, 우리 관객들로부터 다시 일깨우면서, 어, 그래서 진정한 몰입이 일어나게 하는 그런 전시, 이런 건 굉장히 드문 케이스가 될 거고, 그게 이번 전시가 가-, 갖게 되는 그 힘인 것 같고 꼭 좀 봤으면 싶어요.
산수극장은 어떻게 보면은 이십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몰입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모라일체. 그래서 이 공간에서 샷 스크린을 설치하고 또 공간의 전체 매핑을 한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느림의 미학, 빠른 시대에 차분히 좀 사유화할 수 있는 공간, 그런 미디어아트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산소극장에서 좀 쉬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